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생긴 Hephaestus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종이는 3장이 필요합니다. 프레임은 빨강색으로 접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선을 만나도록 대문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대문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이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쪽을 벌려서 이렇게 접으세요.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을 위로 올려서 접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접고 이쪽을 넘겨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넘겨주시고요. 여기 부분을 가운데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접고 여기를 이렇게 접고 넘겨서 여기를 가운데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넘겨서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접고 위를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고 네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도 접고 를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만나도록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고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코어를 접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개도 똑같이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음에 가운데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뒤집어서 가운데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프레임에 코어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접고 여기 부분을 접은 다음에 코 안쪽으로 끼워주세요. 이쪽을 이렇게 끼워서 접으세요. 이쪽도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고 이쪽 안으로 이렇게 끼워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그립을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접는데 약간 띄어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약간 띄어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띄어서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뒤집어서 이렇게 접었어요. 그 다음에 그립을 코어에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을 이렇게 끼워줍니다. 여기도 꽂고 마지막은 이렇게 약간 비틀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Hephaestus가 완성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